타이틀부터 읽으세요.
기차길 길을 달아 싱싱.
음.
I know you feeling me. 나는 꼬마 기차 폭폭이야. 칙칙폭폭 어디든 어디 어디든 달릴 수 있지.
어디든 달릴 수 있지. 그
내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 볼래?
음.
뿌뿌 뿔뿔 기차 기차가 출발합니다.
What is 기차 in English?
Truck. Oh wait, um,
기차. 이거.
train
음, train. 출발합니다. What's 출발 in English?
going.
Yeah, depart, departuring. Departure. 음.
축 뻗은 뻗은 기차 길 길을 따라 생.
뻗은. 음, what is 기찻길?
기차
기차길. What is 기찻길?
Rail.
Yeah, railroad. Railroad.
어떻 어떻길래 in the 길네.
언덕길이네. 언덕길. This one. 언덕길. Hill. 음. Okay, go.
You're not letting me read. I'm not gonna read it.
Okay, okay. 음.
오르막 오르막은 문제 없지.
문제 없지. No problem.
자, 올라갑니다. 슉. 어 아래로 미끄러지네. 미끄럼틀처럼 추르륵 추르륵 야호! 신, 신난다.
신난다. How exciting!
신난다.
신난다.
I think I'm missing some pages.
아니야, 거기가. 응.
구불구불 고, 고갯길이야. 올라갔다가 쑥, 쑥 내려오고 다시 다시 올, 올라갔다가 쑥, 쑥, 쑥 내려오고 뾰, 뾰족뾰족한 길을 철커덕 철커덕 철커덕. 휴, 힘들어. 휴, 힘들어. 토끼처럼 just a second. Um, 깡충깡충 개구리처럼 폴짝폴짝 폴짝폴짝 킹, 징, 징검다리 길, 길을 건, 건, 건너볼까?
잘하네.
꼬불꼬불한 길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눈앞에, 눈앞이 빙, 빙글빙글 뱅글뱅글. 아이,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콩콩콩 계단 길, 길이 차나. 아! 으악! 폭폭이 사려. 아이, 아이코, 이게 뭐야? 기, 기찻길, 길이 마구 뒤, 뒤엉켜, 뒤엉켜 있네. 어휴, 어휴, 어, 어떠, 어떻게 파, 빠져나가지?
칙, 칙, 칙. 걱, 걱정 말아요. 기차가 집에 돌, 돌아왔습니다. 엄마, 가, 기차 놀이는 정말 재미있어요. 끝!
Good job.